어.
일단 그러면 바지를 벗고.
바지를 왜 벗어?
아, 야, 잠깐만, 나 옷 갈아입는 중인데.
아니, 바지를 왜 벗어? 바지. 아니,
바지를 왜 벗어?
의도적으로 그런 거 아니야.
절대 의도적이야, 저거.
맞아. 내가 봐도 그래.
아니야.
그,
도희 형의 추악한 민낯이야.
아니야. 추악한 민낯이라니. 아니야. 나 그런 사람 아니야.
그런 사람 아니라고 하는 게 더 알지, 더 무서운 거. 그런 사람이 제일 무서워.
뭐해?
여러분, 뉴스테이트에서 될 사람이 있어요.
나 치마 안 입어서 바지, 바지 입었어.
그러게 너 왜 요즘에 옷을 입고 다녀?
나?
뚱뚱뚱뚱.
그래도 보는 눈도 있는데 입고 좀 있어야지.
야, 잠깐만, 나 예슬이,
뭐야?
잠깐만, 예슬이 목소리가 왜 이렇게 커졌어?
옷을,
나 커졌다고?
너 목소리가 왜 이렇게 작아졌어?
너 배꼽 입었어?
어?
나?
어, 조커 작아졌어.
누나 배꼽에 뭐 피어싱이야 이거?
않아.
야, 너 엄청
너무 배고? 봐봐. 뭐 있어?
아, 떼구나.
뽀슬뽀슬 소리 나, 조커야.
배꼽 떼 있다.
아,
토이 형도 있었나? 그 보미 누나랑 커청이랑 할 때?
어떤, 어떤 얘기, 주제를 얘기해봐봐.
주제가 그, 그 주제가 남자 볼일 보고 작은 거 보고,
뭔데?
어, 내가 있었지.
어.
너 안 닦는다며.
그게 뭔 말이야?
그러니까 남자 볼일
<laughs> 오빠 왜 모르는 척해?
응, 응, 응,
보고 그냥 툭툭 털잖아. 아, 아, 표현이 좀 그런다? 아니, 근데 휴지로 닦는 거, 닦는다는 거야.
탈탈 털지, 탈탈.
응.
응.
근데 나는
어,
나도 못 닦는데?
그냥 막,
그니까. 어, 그 미남이만 안 닦고 터는 걸로.
아니, 밖에서,
응,
밖에서는 안, 안 닦잖아. 그냥,
밖에서 왜 안 닦아?
아니,
사람은 다 죽었어?
응.
아마도?
음,
음,
어,
수단 떠서 사람. 응.
음.
사람이 죽었으니까 이제 예슬이가 나설 차례인가?
<laughs> 보 잡으면 되는 건가?
음, 이제 마음 놓고 보스를 잡아, 보스를 잡아도 되니까.
파밍 가는 길.
<laughs> 나 이제 움직인다.
유리 깨지 마. 제발.
응.
푸시할 때는.
차 동쪽으로.
우리 추노한다.
응.
음, 우리 다시 따라가려고.
야, 하나도 못 눕혔네. 앞에, 네.
음.
스전. 오, nice, nice riding이었다.
너가 다 잡았어?
아니, 예슬이 누나 하나 잡고, 나 하나 잡고.
요,
나 두 개 들어왔어, 왜?
오이씨.
네, 나,
나 두 개 들어왔어.
아, 나 죽을 뻔했다.
수션?
나이스.
메슬아, 긴장 풀어. <laughs> 긴장 풀어.
너 유튜브 한다면서, 유튜브 한다면서 왜 이렇게 긴장을 하고 말을 하면서 해야지.
그러니까 말을 해야지. <laughs>
수류탄 튕긴 사람 고백해.
나 아니야.
오케이, 예슬이 누나 확인.
나 아니라니까?
<laughs> 아, 그래?
예슬이 확인.
오케이. 아니, 원래 찔리는 사람이 뭐가? 이러잖아.
나 아니라.
맞아.
음.
아무것도 안 했어.
어, 에임 싫어?
나이스.
옥상, 옥상, 옥상.
아,
나이스.
수전.
나이스.
좋았다.
아니, 없죠. <laughs> 그,
그만 쏴.
지금 유튜브 갖고 오는 거지. 애미사고로 사플 안 되게 하기. 두두두두두두.
음.
이건 고막 테러요.
여러분도 이렇게 하면, 이렇게 하면 고막 테러를 할 수 있어요. 이렇게.
<laughs>
여러분, 팀원들한테 욕먹는 방법 공유드립니다. 이렇게. <laughs> 수전이 떠도 계속 총을 쏘세요. <laughs>
애미사고 강추.
예설아, 타봐.
응,
앞으로 가게. 둘 남았다.
어디 수전이야?
여기 단차 아래에 있던 거 끝이야. 오른쪽, 아니야, 오른쪽 뒷가게 있던 거.
오케이. 그럼 아래 단차 남은 거잖아.
음. 아니야, 아니야. 단차 끝이야, 단차.
여기? 여기 다 잡았어?
단차 잡은 거야, 지금. 어.
아, 그래?
단차 방금 하나 남았던 거.
그러면은, 예설아, 긁어.
지금 앞에 있는 집에 있는 애들만 잡으면 돼.
응.
집 수전이야.
어, 나이스.
아,
집 수전이라고?
응. 이게 왜 수전이냐? 어, 하나 남았다. 엥? 너무 쉬워. 음. 드롭이 너무 쉬워.
원래 이렇게 달달한 거 빠는 거야, 계속.
<laughs>
어휴, 나 킬도 못했어. 너네가 다 잡아서.
긴장감이 전혀 없다.
왠지, 여기 문을 열고 싶다.
어.
없네. 다시 타자.
끝났어.
아니야. 아니야.
아, 나 여기 올라가 춤추려고 그랬는데.
와, 마지막에 메슬이 안 주고.
어, 댄스. 진짜 저 형. 꿀 빨았네?
욕심이, 욕심이 과해. <laughs>